안녕하십니까. 복잡한 정치 상황을 짚어보고 해법을 모색해보는 정국진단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저는 뉴스핌의 이재창 정치전문기자입니다. 저와 같이 진행할 지혜진 정치부 기자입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뉴스핌 스튜디오가 아니라 헌정, 대한민국 헌정회관에서 대한민국 정치의 산증인을 할 수 있는 오선 출신의 정대철 헌정회장님 모시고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비상계엄, 너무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좀 벌어졌습니다. 비상계엄으로 이제 대통령이 구속돼 가지고 뭐 이제 심판을 기다리는 상황이고요. 수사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참 이거 뭐 드문 상황인데요. 이런 때일수록 법과 원칙에 따라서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계엄 사태로 인해서 지금 탄핵까지 돼 있어서 탄핵도 적법한 절차에서 어, 또 적당한 시기에 그 기간 내에 이게 다 해야서 서둘러야 되고, 이것과 함께 또 같이 이어지거나 다음 순서로 이어질 형사사건도 내란 사건으로 좀 되는데, 이것도 적법 절차에 의해서 가능한 한 빨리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 일반적인 기대고 국민적 기대라고 생각합니다. 이것과 함께 지금 많은 사람들의 관, 관심 보이는 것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형사사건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도 적법 절차에 의해서 지금 정해진 시간 내에 이루어져서 일 심은 육 개월이고 항소심은 삼 개월, 또 대법원 상고심은 삼 개월 내에 이것이 다 이루어져서 한꺼번에 국민들이 바라고 또 국민들이 기대하고 국민들이 혹시 편견 없이 봐야 될 것이 여야에 대한 문제 해결이, 특별히 사법 절차가 적법하게 적당한 시기에 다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과 함께 에, 지금 그 큰 이슈로 등장된 것이 개헌 이슈입니다. 그래서 개헌이 가능하면 어, 정치 일정인 대통령 선거 이전에 개헌이 이루어진다. 선개헌 후 정치 일정, 후 대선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국민적인 요청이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가 개헌을 해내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 국가 백년 대계를 봐서 이번에 정, 저, 개헌을 해야 제대로 뭔가 정치가 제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서 이 시대에 가장 절실하고 필요한 정치 개혁이 예, 개헌이라고 보여지고요. 이것과 함께 지금 개헌된 지가 삼십팔 년이 됩니다. 삼십팔 년 되는데도 아직 새로운 개헌이 아니고 그 당시엔 직선제 개헌이고 직선제 개헌에서 대통령의 권한이 증폭되고 좀 과도하게 돼서 소위 말하는 제왕적 대통령제, 에, 남자를 여자로, 여자를 남자로 만드는 거 빼놓고는 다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대통령의 권한이 이번에 계엄 사태에서 보시다시피 에, 이렇게 제왕적 대통령 권한 행사할 수 있는 것, 이건 민주국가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니까 이런 것을 어, 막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뜻에서 개헌이 반드시 돼야 하고, 어, 또 이것이 에, 대통령 선거 전에 이루어져야죠. 지금 과거 삼십팔 년 동안에, 팔십칠 년 이후 삼십팔 년 동안에 집권하시는 분이나 권력에 가까이 접근하던 분들은 전부 개헌 약속을 해놓고 한 번도 제대로 지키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능한 한 대통령 선거 전에 이것을 이루어내야 아, 되지, 한번 권력 잡으면 잘 하질 않았어요. 그런 국민적 요청이, 국민적 바람이 대단히 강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탄핵 정국에서 지금 뭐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 많이 보셨죠?
네.
그 민심이 막 요동치고 있습니다. 저 갤럽 조사에 따르면 뭐 한때 윤 대통령 탄핵 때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팔 퍼센트, 국민의힘 막 이십사 퍼센트로 두 배 차이가 났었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거꾸로 뒤집혔어요.
네.
민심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 민주당 출신입니다. 지금은 무소속입니다. 어, 국회의장과 헌정회장은 그 당적을 갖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어, <laughs> 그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요새 뒤집힌 데는 민주당이 잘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민주당이 잘못하고, 잘못하고 민주당이 좀 과도한 행동을 해서 예, 저 거의 곱절에 가까운 지지도가 지금 거꾸로 어, 몇 여론조사에 의하면 어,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이긴 이런 여론조사도 몇 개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예, 심지어 뭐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이기는 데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된 이후에 제가 한 대여섯 가지 이유가 되는데, 첫째는 한덕수 총리에 대한 어, 탄핵이 좀 과도했다. 최, 어, 한덕수 총리는 그래도 대통령의 타, 탄핵이 아니라 저 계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반대했던 분인데 그분이 탄핵됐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음, 납득이 되지 않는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 탄핵하는 절차에 있어서도 그 양반이 하는 행동에 기, 주로 어, 지탄받고 있는 것이 대통령 권한대행인데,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은 백오십 표냐 이백 표냐 하는 사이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백 표야 된다는 음, 설이 더 어, 많습니다. 근데 그 백오십 표로 일률적으로 처리됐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논란이 있고요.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민주당에 대한 입법 독주라니까 뭐 폭주까지는 아니더라도 독주, 그다음에 탄핵 남발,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해도 좀 너무하지 않냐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민주당의 과도한 행동으로 보수가 결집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았습니다만 지금은 민주당의 과도한 행동으로 대통령에 대한 동정심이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부에서. 그래서 대통령의 동정심이 저 국민의힘의 지지로 보수당 보수의 지지로도 가고 있고요. 이것이 또한 민주당의 좀 과도한 행동이 여섯 번째는 그 나라 안보 문제에 대한 큰 걱정으로 이러다가 나라가 이상해지는 거 아닌 건가 이런 걱정이 다시 국민의힘 지지 내지는 보수의 지지로 넘어가서 이런 결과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대여섯 가지 원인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트럼프 시대가 이제 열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우려도 많아요.
예, 예.
그 청구서가 막 그 수도 없이 이제 밀려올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이 트럼프 시대에 뭐 대응책 마련이 시급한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준비를 좀 해야 될까요?
어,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예, 그 정책이 일관성이 없고 그래서 소위들 말한 불확실성이라고 할까, 불확실한 대통령 정책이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Make America Great Again, 마가라든가 아메리카 퍼스트 이런 것들이 앞장 세워갖고 지금도 뭐 심지어는 멕시코와 카나다한테도 이십사 퍼센트의 관세를 그쪽에서도 지금 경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유럽에 대해서 구라파에 대해서도 또 그 관세를 한다고 그래서요. 예측하기 어려운 동맹 간에는 이래서 되겠는가 이런 말이 <laughs> 나올 정도로 되는데 여하간 이렇게 돼서 예측하기 어려운 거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히 여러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어, 특별히 한국 같은 데서 관심 있는 것은 방위비 문제입니다. 방위비가 저번, 저번 해 말해 십일월 달에 소위 에스엠에이라고 그래서, 어, 특별 점검회의가 해서, 어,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 사이에 방위비를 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삼 퍼센트 올려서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원인가 이렇게 돼 있고, 그 후에는, 어, 저 물가지수의 상승에 대해서 그 비례해서 방위비를 상정한다. 이렇게 저 바이든 시대 해놨는데 이거 트럼프 시대에 이게 지켜지리라고 지금 생각하는 사람이 적어요. 이거 저번도 일기 때 그 여섯 배나 올려갖고 오십억 청구하고 이것도 또 협박에 가까운 미군 철수, 미군 감축까지도 들이대서요. 우리가 경악했던 순간이 있어서 이걸 다 좀 다 대비하면서 해야 되고요. 북핵 문제를 둘러싼 것도요. 저 뭐 물론, 어, 트럼프와 김정은과 회담에서, 어, 상당히, 어, 진전 내지는 특별한 변화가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마지막 건 잘 안 됐습니다만은 이번에 또, 어, 국방장관이나 그쪽의 국무성, 국무장관들의 또 트럼프의 얘기를 보면 좀 어저, 어저께를 보면 그 북한의 핵을 현재 것으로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고 핵 감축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로서는 그쪽을 핵 보유국으로 지금 세계 여덟 개, 아홉 개 국가를 인정을 해놓는데 또 하나로 인정을 하게 되면 우리 방향과 여태까지 기존의 미국 한미 관계에 굉장히 어그러지는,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저쪽은 핵 보유하고 우리는 핵 보유하지 않는, 그, 또 한때는 트럼프가 한국이나 일본이 핵 가질 수 있다라고까지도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 모르겠습니다만 그거 쉽지 않은 노릇이고, 그래서 대단히 걱정을 일으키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나 또 한편에 저번에 그 트럼프 시대 때 그, 그 미사일 탄두의 뭐 중량 제한 같은 것도 어, 또 없어졌고, 그다음에 고체 연료 같은 것도 쓸 수 있다라고 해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엉뚱한 것이 많이 생겼기도 했습니다만은, 한편 경제 문제에 있어서의 또 바이든 시대 때 있었던 우리의 투자 이익 같은 것이 많이 없어지고, 관세도 우리 지금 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 저 씨에스아이에스의 빅터 차 같은 교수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정도 그 각오해야 된다. 어, 저 멕시코나 저 카나다처럼 이십사 퍼센트 아니더라도 지금 걱정됩니다. 그러나 한편 또 대통령 당선자로서의 트럼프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걸고 한국의 조선업 기술이 대단해서 조선업은 한국하고 같이 할 뜻을 또 비췄습니다. 그래서 민간이나 군용 배 조선하고 고치는 것 같은 것은 또 한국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중국 견제로 인해서 같은 물건을 생산하는 것에서 한국이 좀 이득도 볼 수 있습니다만은, 아니 전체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들어서서 위기일 수 있고 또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잘 판단해서 기회는 그대로 살리고 위기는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데, 이것이 여야 간에 서로 협의해서 상생의 정치가 좀 이루어져서 국익을 증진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회장님, 저기 이천삼 년에 특사단장으로 미국 가지 않으셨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저 노무현 대통령 당선돼서 미국에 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 특사단 뭐 이런 거 파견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그것도 방법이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 개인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굉장히 높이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도 자기하고 아들하고 친했던 정용진 그 우리 씨제이나 씨제이 사장 그런 사람도 불러가고, 뭐, 어, 또 가까운 사람들은 뭐 머스크니 뭐 이런 사람들을 둘러싸게끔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트럼프하고 가까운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건 또 그거고, 우리로서는 우리 국익을 위해서 특사단 같은 것도 어, 빨리 보내는 게 좋은데, 지금 우리가 지금 그 이게 대행 등의 또 대행의
네, 탄핵 국면.
리더십 공백이라.
체제라 리더십 공백이라 걱정이 많습니다.
예.
어.
빨리 풀어야 되는데요.
그럼요.
예.
그래서 빨리 대통령 선거에서 새 지도자가 나와서 새 지도자가 이제 뭐 과도 정부에서도 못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좀 하기 힘들겠죠. 할 수 있다면 또 좋, 그것도 좋겠습니다만은 어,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헌정회가 요즘 들어 이제 개헌을 좀 강하게 요구하고 있잖아요.
네.
이걸 좀 정치개혁의 일환으로 좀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개헌을 통해서 좀 제도라는 틀이 바뀌면 좀 정치 문화도 좀 변화할 거라고 보시는지.
네. 어, 개헌이 두 가지 크게 방향으로 해서 하나는 내각 책임제 개헌으로 갈 수 있고, 하나는 분권형 사 년 중임제, 분권형 플러스 사 년 중임제인데, 내각제로 가는 경우에는 상당히 변화가 올 거라고, 문화 정치 문화가. 왜냐하면 정치의 중심축이 국회로 와야 됩니다. 국회에서 대화와 어, 타협과 협상과 조정이 이루어지는 문화가, 그래서 지금까지는 굉장히 정치가 없어져서 정치 상실, 실종의 상황에서부터 상생협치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예를 들면 총리나 정치 지도자는 행정의 달인이 아니라 입법의 달인이 되는 이런 문, 저 정치 문화가 바뀌어야 할 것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원 정부제, 내지 사 년 중임제에 대해서 이원 정부제의 핵심 내용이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하는 해서 딴 데다 이양하는 건데, 책임 총리, 총리한테 책임을 많이 두고 권한을 하는 건데 하고, 어, 그 상원제, 지방 분권을 강화. 근데 특별히 책임 총리제만 얘기한다도 총리의 권한이 늘어나서 총리의 권한이 늘었고 이거 국회에 또 책임을 지고 국회에서 물러나게 할 수도 이런 뜻에서는 국회에 그 중심축이 많이 오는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같이 그래서 정치 문화가 상당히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이원정부제에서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도가 바뀌면 문화도 바뀔 거라고 조금 바라보는 시각.
네, 그래서 아까 내각 책임제가 오면 중심축이 국회로 오고 행태도 어, 대화 타협 이런 것이 그래서 입법의 달인으로 간다. 예, 그런데 이원정부제도 총리가 들어선다든가 어, 또 행, 저 상원이 들어서면 그, 그런 행태로 많이 가게끔 저절로 또 거의 같은 행태가 될 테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개헌이나 개혁을 얘기할 때 반대하는 사람은 없는데 이거를 현실화할 수 있느냐를 두고는 좀 의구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여야가 처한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이제 조기 대선 정국에서 개헌을 결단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어떻게 전망하시고 어떻게 해야 조금 바뀔 수 있다고 보시는지.
음, 음. 어, 그 걱정이 저도 같이 걱정인데 또 뭐 솔직히 또 내용을 말씀드리면 지금 개헌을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도 만나봤는데 그건 적극적이에요. 어, 하자. 도리어 광범위하게 뭐 권력 구조만 할 것이 아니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광범위하게 하자. 그걸까지 그 얘기를 할 정도인데 문제는 민주당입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지금 만나자고 그러는데 보름째 반가운 <laughs> 정동영 어, 전 대표, 그 이재명 대표하고 친합니다. 그 거기도 얘기를 했고 박지원 의원한테도 좀 어, 만나서 좀 설득을 해줄 것을 만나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아, 그 어렵지만 그러나 설득이 가능하리라고 또 궁극적으로 좀 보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국민적 요청이 육십, 칠십 퍼센트 국민이 지지하고 이게 백 년 대계를 봐서 이게 반드시 해야 되고 삼십팔 년 동안 못한 거 이번에도 또 못하면 그 다음에 집권해가고 또 어렵고 그 정치개혁 중에서 가장 절실하고 해야 될 정치개혁임을 누누이 얘기하면 다 긍정을 해요. 그 그렇게 긍정을 하고 국민적 그 요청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잘 보시다시피 여론이 이렇게 지금 거의 두 배 정도가 났던 국민적 지지가 지금 거의 같은 같은 떨어지는 것은 경악하니까 그 뭐 여론조사를 다시 뭐 잘 됐느니 안 됐느니 뭐 그런 거 조사하겠다지만 속마음으로는 아, 이거 문제가 생겼구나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가 침착하게 설득을 하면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이 그냥 대선을 위해서 시간 끌기 아니냐라는 좀 비판적 시각도 있기는 있잖아요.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래서 가능한 한 탄핵 판결 전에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고, 또 최악의 경우에는 대통령 선거와 국민투표를 같이 하고 헌법 조항 부칙에다가 이거 대통령은 이번에 선거에서 이기는 대통령은 저 새 헌법에 의해서 이원정부제 사 년 중임제가 된다 라고 그렇게 같이 묻혀서도 최악의 경우라고 예측하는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이번에 뽑히는 대통령도 다음에 또 기회가 주어진다 이런 의미죠?
그렇죠. 이번에 뽑히는 대통령은 저 그때는 또 여러 가지 그 그게 있습니다. 이번 뽑히는 대통령은 헌법에 삼 년으로 하고, 어? 그래서 저 국회의원 선거하고 좀 맞추고 지방선거하고 다 맞추려고 지금 그건 이제 기술적인 문제들이니까요. 그런 건 이제 그러나 그것도 뭐 임기 제한에 관한 거니까 여야 간의 협의, 협상에 통해서 만들 수 있지요.
이제 회장님께서는 이제 사회 어른으로서 지금 이제 정치 실종이라는 이 위기를 좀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된다고 보시는지.
정치 실종, 그 정치학자들하고 정치 토론회에서 제가 얻은 결론은 네 가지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첫째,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인 당신과 나가 우리 모두가 다를 수 있다. 달라야 한다. 이게 민주주의의 기본. 공산주의 사회나 전체주의 사회에서는 다 똑같이 뭐 달라 그러는 게 민주주의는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이 전제가 돼야 돼. 영어로 agree to disagree. disagree 하다는 것을 agree 하자. 이것이 전제가 되고 이거에 대한 이해와 인정을 폭넓게 해야 된다. 서로 다른 거니까 이해하고 인정해야 된다. 두 번째, 이거 비슷합니다만 진영 논리 간에서도 이거 이루어져야 돼. 진보는 보수를, 보수는 진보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심지어는 우리가 무너지면 상대방이 될 수 있다. 진보가 무너지면 보수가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전제로 된다면 이해와 인정의 폭이 늘어날 거고, 세 번째, 힘의 논리는 가능한 한 자제해야 된다. 다수결, 거부권, 거기다 플러스 이쪽엔 뭐 안 써야 되는 거지만 계엄 뭐 그런 건 상정이 안 하겠지만 <laughs> 이거 다 힘의 논리란 말이야. 이런 것들은 자제하고 안 쓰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고, 네 번째는 대통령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대통령이 이번에도 여야 대표를 만나서, 특별히 야당 대표를 만나든가 야야, 야당 리더들을 만나서 대화하고 설득하고 경청하고 시민단체 대, 대표를 만나서 해야 되는데, 야당 대표를 딱 한 번 만났어. 야당 국회의원들이나 예, 지도자들은 거의 만나본 일이 없어. 그래서 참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그 정치를 안 해봐서 정치를 경험이 없고 정치 친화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하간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야당을 만나서 대화하고 설득하고서 문제를 풀어서 궁극적으로 상생, 협치, 통합의 정치로 끌어가야 할 어, 대통령의 책임이 제일 크다.
이렇게 돼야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민생 경제가 아주 어려운데요. 음. 여야는 싸움박질만 합니다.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결 정치로 일관하고요.
예,
뭐 솔직히 뭐 민생을 외치지만 민생이 반영되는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거의 뭐 민생은 그냥 포장용이고 거의 정쟁으로 일관하는 이런 상황인데요.
음,
그 정치 선배로서 정치권에 좀 따끔한 충고를 하신다면,
아, 뭐 따끔한 말이 있겠습니다. 똑같은 말인데 하여간 정치 살려야 된다. 그리고 이십일 대 이십이 대 국회가 갈수록 옛날보다도 여야 간의 만남 또는 같은 당끼리의 만남, 음, 이런 것이 없어져서 대화 없어진 정치, 만남이 없어진 정치, 서로 설득과 조정이 없어진 정치, 예, 그래서 정치 상실 실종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적극적으로 극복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아까 네 가지 좀 바로 얘기한 서로 다르다는 것을 기본으로 이해하고 상대방 논리, 그러니까 보수가 진보를 진보하고 그다음에 휘미 논리 덜 쓰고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노력을 해서 문제를 풀라고 하려는 자세가 있어야 되고, 시대적인 소명을 잘 알고 그 시대적인 소명에 열심히 해야 된다. 시대적인 소명을 난 크게 세 가지로 봐. 하나는 민주주의를 크게 뿌리내리는 일. 계속 민주주의, 민주화가 됐지만 그러나 아직 민주주의라는 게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시각이 돼 요거다 그런 게 아니라 더 이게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계속 그 발전시키는 일. 두 번째는 경제 문제로 어, 나라 경제를 성장시키고 성장시켰을 때 오는 부작용을 양극화를 극복해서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사회, 다른 말로 공정한 사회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일. 두 번째. 세 번째는 남북 문제를 평화롭게 공존하고 궁극적으로 평화적으로 통일을 일으켜내는 일. 이 세 가지 정치적 시대적 소명이라고 나는 늘 상정을 하는데, 이것을 늘 정치인들이 마음속에 두고 이 방향으로 노력해 주시면 크게 음, 잘못됨이 없이 정치를 할 수 있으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아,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뭐 대한민국 그 현대 정치의 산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정대철 회장님 모시고 지금 아주 어수선한 정국 상황에 대한 그 명쾌한 해답을 좀 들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년. 대한민국의 미래.
왜 우리는 꼭 실패한 대통령들이 나와야 될까?
우리 자녀 세대에도 물려줘야 될 명백한 도덕적 의무를 갖고 있는데 과연 우리 세대가 그걸 제대로 하고 있느냐?
청년들을 만날 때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아이가 이제 고삼이 지나고 나면 무관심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아서 지금 이대로 그냥 굴러가서 제가 죽어서 누워있을 때 손주가 무덤에 와가지고 할아버지 왜 그러셨어요?
아마 태클도 많이 들어올 거고 장애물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혼자는 극복하기가 어려울 것이고.
저는 사실 좀 약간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케이와이디라 하면 Korea Youth Dream, 대한민국 청년의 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한민국의 각 분야가 과연 미래가 밝은지라고 질문을 던지면 밝다고 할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청년이 좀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